천운이라는 건 뭐야? 하늘에서 내려준 복이잖아. 하늘에서 내려준 권력, 하늘에서 내려준 복, 하늘에서 내려준 뭐 지혜, 뭐 이런 것들이 다 하늘에서 내려준 거거든. 안녕하세요. 국가지정 무형문화재 경기도 도당굿 전수자 무예 고서희입니다. 천운이라는 건 뭐야? 하늘에서 내려준 복이잖아. 하늘에서 내려준 권력, 하늘에서 내려준 복, 하늘에서 내려준 뭐 지혜, 뭐 이런 것들이 다 하늘에서 내려준 거거든. 그래서 그런 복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큰 사업도 하고 큰 일도 하고 공부를 해도 잘하고. 그래서 왜 잘 되는 사람들은 그러잖아. 아우, 저 사람은 천운을 타고났어. 천운 있죠. 천운이라는 거는 하늘에서 열어준 거거든. 너는 이렇게 세상에 태어나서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보면 다 이 조상을 잘 이제 타고난 것 같아. 조상님들이 잘 살아서 그 양반들이 공부를 많이 하고 그 양반들이 다 닦아놓은 걸 자손이 다 가지고 누리는 거야. 그래서 왜 산소를 써도 명당자리를 쓰면 자손이 잘 된다고 하잖아. 그러듯이 명당엔 아무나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. 그 사람도 천운이 있어서 들어간 거잖아. 그래서 그 자손이야. 그러면 이 자손도 그거에 이어서 천운을 타고 나서 얘도 또 잘 살고. 그래서 천운은 있죠. 그리고 뭐 그런 것도 있고 조상에 의해서 오는 것도 있고, 내가 그런 운을 타고나려면 뭐 조상이 좋은 일을 해야지 되니까 그 좋은 일에서 그 좋은 기운으로 내가 타고나는 거잖아. 삼신이 나를 점지할 때 누가 점지해? 우리 조상님들이 날 점지하는 거잖아. 그래서 나도 잘 살아야 내 자손도 잘 된다. 그래서 일단은 요즘 사람들 너무 조상님들을 섬기지 않는데 조상님들을 잘 섬겨야 내가 잘 되고, 또 조상의 업을 닦아야 내가 잘 되고, 그런 걸 좀 알고 살았으면 좋겠어, 젊은 사람들이.